좋아요, 구독!
안녕하십니까. 서울경제TV 포커스온 오민 전문가입니다. 음, 종목 상담이 들어왔었어요. 문자 상담으로 들어왔었고, 종목명 에이치엘비 매수가 팔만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가 이제 종목 상담으로 들어왔었는데, 이 종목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팔만 원. 음, 지금 위치에서는 큰 손실폭은 아니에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 대응하기 참 버티기 어려울 수 있는 퍼센테이지거든요. 비중 이십 퍼센트고요. 근데 이 자리 지금 조심하셔야 돼요. 에이치엘비가 움직이는 이슈가 과연 뭘까요? 이걸 살펴봐야, 이걸 살펴봐야 돼요. 바로 리보, 리보세라닙이라는 거예요. 리보세라닙이다. 이게 뭐냐? 간암 치료제거든요. 이게 기조, 과거에 에이치엘비에서 리보세라닙이라는 물질을 간암 치료제로 사용을 하겠다라면서 단독 승인 허, 허가를 미국 에프디에이에 신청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단독 승인으로는 부족하다. 그러면서 중국의 항서제약과 협약을 맺어서 중국 항서제약과 동시에 병용물, 병용요법을 통한 리보세라닙 사용 승인 허가를 제출을 했었죠. 그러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과거에도 보시게 되면은 요 자리 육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실적 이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 기대감으로 그 두 배를 넘는 십이만 원을, 십이만 구천 원을, 최고가 십이만 구천 원을 찍고 지금 현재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미국에서 실패를 하고 나서 사용 승인 허가가 불발이 됐죠. 불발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졌어요. 엄청난 주가 오만 원대까지 빠졌다가 다시 항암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보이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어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음, 이쯤에서 진입을 하셨던지 이쯤에서 진입을 하셨던 것 같아요. 매수하신 기간은 그렇게, 매매하신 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팔만 원까지 올라온 적이 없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에 있어서 사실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리보세라닙 잘 볼게요. 리보세라닙을 임상실험을 진행을 했었죠. 음, 흑인한테도, 흑인에게도 임상실험을 진행해야 하고 백인에게도 임상실험을 진행을 해야 돼요. 그리고 황인하고도 임상실험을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들을 놓고 봤을 때 백인은 보통 백인과 흑인은 미국을 많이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백인들의 표본이 가장 많은 곳이 러시아, 러시아 병원이었어요. 전쟁이 나왔죠. 지금 전쟁 중인 곳이에요. 이걸 사용 승인 허가를 득하기 위해서 실사 조사가 필요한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지역을 실사를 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 우리가 유심히 고민을 해봐야 되는 얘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문제가 있습니다. 리보세라닙이 단독으로 실패를 했다고 했고 중국의 항서제약과 협약을, 업무 협약을 맺어서 사용 승인 허가를 득하기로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될 건, 미국이잖아요. 에프디에이는. 미국 에프디에이요. 중국의 항서제약 사용 물질을 병용을 해서 사용을 하겠다는데 이게 과연 허가가 떨어질까요? 이때 빠졌던 십이만 원을 찍고 승인 허가가 떨어지지 못했을 때, 불발이 났을 때 미국 식약청에서는 중국 항서제약에서 생산하는 화학물질을 생산하는 생산 설비에서 문제점이 발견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허가를 내줄 수 없다 라는 얘기가, 발표가 있었어요. 이 에이치엘비는 이 부분을 포함해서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보완을 해서 다시 올리겠다. 지금 이제 뚜껑이 열리기 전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사안에 따라서 십일월이에요. 이달 말 혹은 십일월. 늦어도 내년 삼월이에요. 그런데 지금 미국과 중국 사이가 어떻습니까? 매우 좋지 못합니다. 이 부분을 생각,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저는 이 부분을 생각했을 때는 정말 에이치엘비라는 기업은 저는 지금 가격에서는 거래할 메리트가 없는 가격이다. 그리고 추세적으로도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안타깝지만 손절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에이치엘비 종목 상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